저기 주차장 건너편이 고래불 해수욕장이고 여기는 대진 해수욕장입니다. 저기가 화장실이고요. 그 샤워장하고 같이 있는데 깨끗합니다. 주차 공간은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위치는 여기입니다. 이게 뭐 갈 데 많죠. 여기는 블루로드 C 코스의 구간이 있습니다. B 코스는 나중에 갈 거고요. 여기는 영덕 블루로드 칠 코스입니다. 이렇게 블루로드 스탬프, 블루로드 스탬프입니다. 이렇게 스탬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간 코스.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죠. 여기에서 상대산 갑니다. 관어대. 관어대 가서 요렇게 내려올 거예요. 요렇게 내려와서 요거 타고 요거 타고 요렇게 쭉 요, 요렇게 내려올 겁니다. 요렇게, 요 코스입니다. 아, 뭐 별로 뭐 그렇게 힘든 코스는 아닙니다. 산타는 야타와 아, 여기는 영덕 블루로드 B 코스인 대진 해수욕장에 와 있습니다.
입니다.
상대산 관어대 갔다가 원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출발!
출발!
횡단보도 있고 저 앞으로 요, 요 앞으로 건너가요. 요 앞으로 이리 올라가야 됩니다. 요리 쭉 건너와서요. 이쪽으로 갑시다. 이쪽으로. 여길로 쭉 치고 올라갑니다. 초반 가파르죠 좀. 아, 요 보면 관어대 있습니다. 관어대 맞죠? 관어대. 네. 초반은 좀 가파릅니다. 계속 여기 가파른 오르막입니다. 여기 밑에서부터 어, 백팔십 미터까지 올라가서 올라가려고 하면 계속 이런 식으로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이 분입니다. 개인 사유지입니다. 차량 통행을 금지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쪽입니다. 이쪽은 개인 사유지. 왼쪽입니다. 요 돼 있죠. 관어대 방향으로. 송이님 어제 잘 잤어요? 텐트에서?
했어요.
잘 잤어요?
네.
아이, 그럼 됐어요.
야타님 꺾어놓은 거 잘 잤는데요. <laughs>
<laughs> 둘이서 이렇게 나와서 이리 다니긴 처음이죠.
네.
요즘 애들이 다 커서 딸내미도 집에 없고 아들도 뭐 일하고 하니까 집에 영감 할머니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는 뭐 둘이 있는 시간이 더 많아졌습니다. 애들 키운다고 수기가 많이 고생을 했어요. 관어대 방향은 이 길입니다. 이 길이고요. 우리는 이리 갈게요. 여기 여기까지 오는데 한, 한 오 분 걸렸습니다. 와, 여기가 군초소인 것 같아요. 군부대 초소 같습니다. 어, 올라가요. 계단으로. 여기는 군부대 초소 같아요. 동해바다 전망이 쫙 보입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와, 우리가 왔던 곳이 저기입니다. 저기가 대진 해수욕장이고요. 여기에서 보시죠. 와, 날씨 미쳤다 오늘. 와, 멋지다. 여기 가족분들이 한번 와주셔도 됩니다. 초보자분들 강추입니다. 강추.
가족여행.
예, 가족여행 오셔도 됩니다. 여기. 와, 이 층으로 올라갑시다. 저, 저 위에가 상대산 관어대입니다. 이 층에서 바라본 전망입니다. 우와, 미쳤구나.
와, 와, 멋있다.
멋지네. 여기 옛날에 여기 군부대 초소였어요.
아, 여기가.
이쪽이 그 우리 그 초등학교 때 시절 군부대 초소라 하면 그 무장공비 나오는 그런 시절.
예.
그때 여기 해안가 초소였습니다. 여기가.
저쪽에서 이 상어칼을 발견하면은
저쪽이 아니고 이쪽이죠. 바다죠. 바다에서 그 무장공비가 침투하는가 배 타고도 오고 막 하니까 여기서 어 지켜보고 그런 자리입니다.
예.
여기 한 여마바다 진짜 위치가 와 끝나잖아. 한눈에 쫙 보이는 게 아, 멋져. 와, 여기 텐트에서 잡은 소감은 뭐냐 하면 멋졌다. 근데 여기에 이 자리 보니까 명당이다.
명당.
<laughs> 이 자리 진짜 명당이다.
이 자리 완전히 명당인데.
와, 한번 오셔서 요까지 한 십 분밖에 안 걸려요. 주차장에서. 요 와서 일출 봐도 끝나겠네요. 아, 멋지네. 어, 초소, 초소 전망대에서 나와서 그냥 쭉 직진입니다. 쭉 직진하면 됩니다.
여기 보이네, 상대산 관어대. 관어대가 있는 이곳은 상대산 백팔십삼 미터이다. 정상 부근에 관어대가 있으므로 얻은 이름이다. 관어대란 이곳에 올라오면 절벽 바위 아래를 흘러 동해로 들어가는 맑은 송천과 푸른 동해바다에 온갖 물고기가 헤엄쳐 노는 것을 볼 수 있고 셀 수 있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네요. 역시 관어대 영 점 육 육백 미터 영덕 블루로드 관어대 탐방로입니다. 자, 이쪽입니다.
일로 갑시다.
그늘에 있어서 여기 여름에도 시원하겠네. 여기 초보자분들 오셔서 힐링하기 딱 좋겠다. 계속 치고 올라가네. 역시 현재 시간 열 시 삼십팔 분입니다. 아, 계속 치고 올라갑니다. 자, 수기 화이팅!
화이팅! 저기 화이팅! 화이팅!
지금 화이팅이지만 좀 더 가봐. 어.
와!
<laughs>
Oh my God!
오르막이 더 가파른 오르막이라. 경사 봐라. 와, 장난 아니네, 경사. 아, 계단 봐라, 계단 봐. 와, 더워가지고 옷을 벗어야 돼. 백팔십삼 미터. 어, 만만히 보지 마세요.
여기는 해파랑길이래요.
예, 해파란 길.
어, 대진 해수욕장에서 영 점 사 킬로미터 왔어요.
예, 예, 영 점 사, 사백 미터입니다.
말파승 관어대 영 점 사 킬로미터.
예, 관어대 사백 미터인데 우리가 이백 미터 계단 치고 올라왔어요. 여기 오시면 여기 들마루 쉼터 있는데 마지막도 치고 올라가야 돼요.
언니,
자, 현재 열 시 오십 분입니다. 가파른 오르막 구간입니다. 땀 좀 뺐죠? 백팔십삼 미터. 아, 아, 빡세게 왔어요.
빡세게.
어, 야타 얼굴은 큰 바위 얼굴.
야타 얼굴은 큰 바위 얼굴.
어, 길이 힘들까봐 지그자그로 나 있네요. 길이 이렇게 지그자그로 나 있어요. 지그자그.
뻥 뚫렸다. 와, 와, 멋진데 여기? 멋진데? 이런 곳이 있어서, 아, 우리가 대진 해수욕장 영 점 칠, 칠백 미터 왔고요. 관어대입니다. 저게 관어대입니다. 관어대. 영덕 블루로드 관어대 탐방로. 여기가 관어대입니다. 이쪽은 평범한 논밭, 시골마을 논밭입니다. 여기가 관어대입니다. 자, 여기가 관어대입니다. 흑의 정상석이네. 해발 백팔십삼 미터네요. 아, 해발 백팔십삼 미터 관어대 정상입니다. 와, 뷰가 완전히 동해바다 뷰를 한번 보세요. 전망을. 동해바다 전망을 한번 보세요. 와, 멋지네. 현재 시각 열한 시 삼 분입니다. 아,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네요.
The night hums with your melody. Your glow spins through my galaxy. I'm counting minutes, holding tight till we light up this endless night.
자, 관어대 해발 백팔십삼 미터입니다.
Your gravity pulls me near. Can't slow down, I won't pretend.
상대산 관어대 이용 안내입니다. 쓰레기 투기 금지, 고성방가 등 상대 음식물 치사 금지, 고기, 고, 고기 구워 드시는 행위는 안 되고요. 도박 금지, 흡연구역, 반려견 동반 시 무조건 목줄 착용해야 됩니다. 배변봉투 확인하시고요.
관어대기. 아, 이렇게 있네. 여기서 보면 물고기가 보인다는, 여기서 보는 게 물고기가 보인다는 얘기 같은데.
아, 여기서요?
아, 아, 멋지네.
와, 멋있다.
Can't slow down, I won't pretend. I just can't wait to see you
아, 여기는 관어대입니다. 우리가 이쪽으로 올라왔어요. 이쪽으로 올라왔고요. 자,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일 분입니다. 열한 시 이십일 분. 자, 하산하겠습니다. 반대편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올라왔으니까, 예, 이리 내려갑시다.
춥다.
왔으니까 한 바퀴 돌고 가야죠.
그죠?
아, 여기 내려가는 길도 멋지네.
그죠?
어.
멋있네.
우리는 하산하는 중입니다. 내려가는 중입니다. 아, 여기 내려가는 길도 멋지네. 예? 어, 길 멋있다. 여기 우리 올라왔던 길로 바로 하, 내려가셔도 되고요. 이리 내려가도 되고요. 우리는 한 바퀴 돌려고 내려가는데, 와, 이 길도 멋지네. 와, 여기는 고즈넉한 또 시골 마을이네요.
논, 밭, 밀.
밭에는 바다고, 반대편에는 바다고, 여기는 논밭입니다. 와, 길이 이 백팔십삼 미터 치고는 뭐 있을 거 다 있네요.
음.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다 했어요.
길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돌게 돼 있네.
음, 여기 근데 공사 중이어서 어, 못 갈 것 같아요. 막혔는데 여기는 아름다운 전망대네요. 근데 여기 관어대 이색풍경 웰니스 관광지 조성사업 도로인데 이렇게 공사돼 있어요. 그래서 못 가게 돼 있네요. 어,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막혔습니다. 못 가게 돼 있어요. 영덕 블루로드 맨발 황토길 이용 안내도 이렇게 돼 있네. 전망대만 보고 갑시다. 아, 여기가 상대산 정상이네. 여기가 상대산이네요.
여기가.
백팔십삼 미터 상대산 정상이네, 여기가.
와, 그래도 멋있다.
와, 여기, 여기는 논밭입니다. 쭉 따라오면 저기는 동해바다예요. 와,
Pour my soul in electric rain. Let the stars feel the molten flow. This is my face melting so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영덕 블루로드 C 구간에 있는 C 구간에 있는 상대산 관어대 트레킹 코스에 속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맨날 뭐 천 미터 이상 올라가고 뭐 그렇게 하다가 백팔십삼 미터였다 보니까 이게 뭐야 그랬죠.
예.
근데 땀 좀 뺐어요. 계단이 쭉 이렇게 돼 있어요. 아, 한 십 분 땀 뺐어요. 십 분 땀 뺐는데 상대산 해발 백팔십삼 미터입니다. 굿입니다.
입니다.
정상 또 올라가야 되네요. 내려왔는 만큼. 여기 길이 막혀서 못 가요. 관어대로. 아, 또 빡신 길 또 올라가야 되네요. 아, 이도 멋지네.
With the wild refrain, pour my soul in electric rain. Let the stars feel the molten flow. This is my face melting solo. Set the sky with the wild refrain. Pour my soul in electric rain. Let the stars feel the molten flow. This is my face melting solo.
다시 관어대입니다. 와, 멋진 곳이다. 관어대에서 내려갑니다. 열한 시 사십일 분입니다. 출발.
출발.
대진 해수욕장 영 점 칠, 칠백 미터로 내려갑니다.
천천히 내려갑시다. 아, 여기 내려가는 길도 멋지네. 대진 해수욕장으로 하산하는 중인데, 아, 이 길도 내, 내려가는 길도 멋지네. 여기는 그 겨울에 오면 안 되겠어. 왜? 이 주변에 이게 나뭇잎 이런, 이런 게 어, 조화가, 조화가 돼서 어우러져서 이렇게 해야 멋진 것 같아.
겨울에.
겨울에는 이 나무가 나무잎이 없고 하면 별로 휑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여기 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관어대 영 점 육백 미터, 영 점 육 내려왔고요. 대진에서 약 영 점 이 이백 미터입니다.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여기 들어간 입구입니다. 들어간 입구. 우리가 저쪽 편에서 넘어왔으니까 저기가 대진해수욕장입니다. 여기는 대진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